백팔십오 번. 이제 뭐 익숙해졌죠? 이거 홀수 문제. 뭐 어쨌든 x는 일 대입하면은 일 더하기 이 마이너스 삼 빼기 일에 오 제곱이 되고, 그럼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쭉 되었고 에이 십오가 되고, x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에 오 제곱이 되고, 에이 제로 마이너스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에이 십오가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홀수 번째 구하는 거니까 빼기를 하면 되겠죠. 그죠? 빼기를 하면은 어, 이렇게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에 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고, 그 다음에 삼의 오 제곱 마이너스 삼의 오 제곱 이렇게 되네. 그 다음에 는 음, 이 에이 원 이 되고 쭉 이렇게 갈 거죠. 그죠? 이 에이 십오 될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일단 요거 뭐 계산, 이거는 계산할 수 있잖아요. 삼의 오 제곱은 어, 이백사십삼이죠. 그죠? 이백사십삼이니까 어, 이거 값은 마이너스 이백사십사가 되겠네요. 그죠? 는 이, 어, 에이 원 더하기 뭐 플러스 에이 십오가 될 거고, 결국은 우리가 보자는 건 에이 원 더하기 쭉 해갖고 에이 십오는 마이너스 백이십이가 되겠네요.